오늘은 저만의 맛집 베스트 사를 소개할 예정인데요. 그중 첫 번째 맛집은 제주시 노형동 빵집인 라온베이커리랍니다. 제주 지니 어플에도 등록되어 있는 맛집이라 지니 어플을 통해서 정보를 쉽게 얻을 수 있었답니다. 교통이 편한 노형동에 위치하고 있어서 대중교통으로도 방문이 가능한 곳이에요. 저는 집이랑 가까워서 자주 방문하는 빵집 중 하나랍니다. 빵 종류가 정말 다양하죠. 이른 시간에 방문했는데 이미 다 팔린 빵도 있었답니다. 베스트 빵들과 직원 추천빵으로 구분되어 있어서 고르기 수월했어요. 오픈 키친이라 빵을 만드는 모습도 구경할 수 있답니다.
이 빵은 식감이 굉장히 독특한 빵이었는데요. 빵 안에 크림이 쫀득해서 재미난 식감을 주는 빵이었어요. 포장이 너무 귀여워서 구매한 레몬 케이크인데요. 저는 레몬의 시큼한 맛을 좋아해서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디저트랍니다. 밀도가 높아서 쫀득한 식감이고 상큼한 맛이 질리지 않아서 자주 사 먹는답니다. 이거 정말 너무 맛있었어요. 베이글은 바삭하고 안에 양파크림이 진짜 맛있더라고요. 자꾸 생각나는 맛이었어요. 저도 처음 도전해보는 신메뉴 초코팡팡입니다. 안에 크림이 꽉 차 있더라고요. 저는 초코 디저트를 좋아해서 맛있게 먹었고요. 안에 오렌지 제스트가 들어있어서 느끼함을 잡아주어 좋았습니다. 다음 맛집은 찐 도민 맛집인 규태네 양곱창입니다. 여기는 제 인생 맛집 중 하나인 곳인데요. 정말 너무너무 맛있는 곳이랍니다. 거의 늘 웨이팅이 있어서 오픈하자마자 바로 와야 하는 곳이에요. 구조가 특이하게 생겼죠. 여기는 이모님들이 곱창을 다 구워주신답니다. 가격대가 조금 있는 편이지만 정말 맛있고 다 구워주셔서 편해요.
야채도 많고 곱창이 너무 많아서 진짜 정말 맛있답니다. 건더기 푸짐한 거 보이시죠? 이날 촬영차 방문한 건데 소주 두 병 부시고 왔습니다. 세 번째 맛집은 최고의 가성비를 자랑하는 스시 도모다치입니다. 앞서 소개한 두 곳은 노형동 맛집이었는데요. 나머지 두 곳은 동문시장 근처인 탑동 맛집이랍니다. 저는 제주시에 거주하기 때문에 대중교통으로도 방문이 용이했어요. 동문시장에서 가까워서 걸어서 방문이 가능한데요. 가성비와 맛 모두 훌륭해서 인기가 많답니다. 가게 앞에 주차, 메뉴 등 정보가 다 기재되어 있어서 참고하기 좋았습니다. 오픈키친이라 셰프님들이 직접 제조하시는 걸 구경하는 재미도 쏠쏠해요. 그림이랑 비교해가면서 먹고 싶은 초밥을 골라줬습니다. 다 고른 후 앞에 내면 제가 고른 초밥으로 만들어주신답니다. 가게 내부는 조금 협소하지만 회전율이 좋아서 웨이팅이 엄청 길진 않아요. 제가 먹고 싶은 종류로만 먹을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이에요. 칸막이로 구분되어 있어서 혼밥하기에도 좋은 장소랍니다. 포장도 가능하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 맛집은 제주 도넛 끝판왕 아베베 베이커리입니다. 지니 어플에 등록되어 있는 도넛 맛집으로 도민 빵집으로도 유명한 곳이랍니다.
초밥을 다 먹어서 이제 도넛을 사러 가려고 합니다. 스시집이랑 그 도넛집이 거리가 되게 가까워가지고 한 삼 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류가 정말 다양하죠. 일반 도너츠는 세 가지, 크림 도너츠는 무려 열한 가지, 빵은 일곱 종류나 있답니다. 종류가 너무 많아서 고르는데 한참 걸렸습니다.
선물용 박스로도 판매하고 있어서 여행 선물로도 많이 구매하시더라고요. 아베베 베이커리 또한 오픈키친이라 도넛 만드는 모습을 구경할 수 있답니다.
어, 이렇게 구매를 했고요. 저는 지인들도 나눠줄 거라서 조금 넉넉하게 많이 구매를 했습니다. 지인들 나눠주고 집에 가서 먹으면서 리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제가 픽해온 도넛들입니다. 가격은 모두 동일하게 이천오백 원입니다. 여기 도넛은 반죽이 엄청 쫀득해요. 그리고 크림이 정말 꽉 차 있어서 너무 맛있답니다. <laughs> 저는 초코 덕후라서 더 맛있게 먹은 것 같아요. 너무 달기만 한 게 아니라 초코크림이 정말 진해서 좋았답니다. 두 번째는 청귤 요거트 도넛인데요. 제 최애 도넛이랍니다. 개인적으로 요거트를 좋아해서 신선한 조합의 도넛이었어요. 도넛이 먹다 보면 느끼할 수 있는데 상큼한 크림이 잘 잡아주더라고요. 이렇게 작은 청귤이 콕콕 박혀 있답니다. 세 번째는 카페라떼 도너츠. 이 친구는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취향 저격인 도너츠인데요. 커피 맛이 은은하게 퍼지는 게 정말 맛있었답니다. 마지막은 제주 녹차 크림 도너츠. 제주도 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녹차죠. 이 도너츠는 녹차 고유의 맛을 잘 살려서 거의 달지 않은 맛이더라고요. 저는 그 부분이 더 매력적으로 다가왔던 것 같아요. 이렇게 도넛까지 맛나게 잘 먹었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추천드리는 제주도 맛집 베스트 사 소개가 모두 끝이 났습니다. 어, 제가 추천해드린 맛집 중에서 두 군데는 저희 제주지니 어플에 등록되어 있는 맛집인데요. 제주지니 어플을 통해서 어떻게 이런 맛집에 대한 정보를 찾고 또 리뷰를 남길 수 있는지까지 제가 한번 짧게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제 아이패드인데요. 여기 제주지니 어플 보이시죠? 저는 아이패드에도 깔려있고 제 핸드폰에도 깔려있어서 늘 자주 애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플을 들어가 주시면 이렇게 여행에 대한 정보가 굉장히 자세하게 떠 있어요. 제가 다녀온 업체들은 라온베이커리 해서 이렇게 되게 자세하게 소개가 되어 있거든요. 위치나 메뉴가 뭐가 있는지, 그리고 소개, 리뷰. 제가 남긴 리뷰가 여기 있습니다. 저는 이미 방문을 했을 때 리뷰까지 같이 남겼었거든요. 또 이렇게 방문해주신 분들이 직접 남겨주신 리뷰이기 때문에 되게 도움이 많이 되겠죠. 제가 먹었던 빵들도 이렇게 사진으로 나와 있네요.
그리고 아베베 베이커리도 이렇게 있어서 가격 이런 거를 인터넷에 쳐보지 않아도 저희 지니 어플을 통해서 확인을 하실 수 있다는 점, 정보도 이것 또한 제가 리뷰를 미리 남겨놨습니다. 정말 좋은 기능이지 않나요, 여러분? 가고 싶으신 여행지를 치시면 맛집이나 관광지, 뭐 체험, 숙박 이렇게 소개를 다 해주거든요. 그래서 이 정보를 토대로 리뷰도 보시고 정보를 이용하셔서 여행 플랜을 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지니 어플을 적극적으로 이용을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번 저만의 맛집 베스트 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